안녕하세요. 시아코인 대형 호재로 지금 긴급 방송 진행하고요. 비공개 airdrop 이벤트가 지금 나왔습니다. 재단에서 직접 작성을 한 거고요. 정보 긴급으로 입수한 거예요. Airdrop 이벤트 같은 경우에는 유동성을 공급하기 위해서 이제 무료로 코인을 지급을 하는 거거든요. 아무나 막 주는 건 아니고 암호화폐를 이제 보유하고 있거나 암호화폐를 보유하고 있지 않더라도 특정 미션을 완료했을 때 무료로 이제 제공을 하는 겁니다. 무료로 주는 거기 때문에 한정된 물량을 지급을 하는 거고, 시아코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1대 0.5 비율로 지급이 되는데 100개를 보유하고 계시면요, 50개를 추가로 받으실 수가 있는 거예요. 한마디로 내가 가진 자금의 50%의 수익을 올려서 가져갈 수 있는 이벤트라는 거죠. 총 예치 금액은 500만 달러까지 선착순으로 진행이 되고 현재 350만 달러의 예치금이 찼습니다. 제 채널 시청해주시는 분들에게만 공개하는 거고요. 이번 시아코인 airdrop 받아가셔서 꼭 큰 수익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가장 중요한 내용이죠. 시아코인 비공개 airdrop 이벤트고요. 지금 바로 공개하면 너도 나도 따라해서 참여를 못 하시거든요. 상단에 제 개인 번호 010-5601-4071 번호로 시라고 문자만 한 통 보내주세요. 영상 보신 분들 받아가실 수 있도록 다 알려드리도록 할 거고요. Airdrop 이벤트는 참여하시는 분들 하나도 불이득이 전혀 없습니다. 단점이 존재하지 않고 무료로 코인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선착순으로 진행이 되고요. 한정된 수량이 다 소진이 되면은 종료가 돼요. 예치금 다 차기 전에 신청하셔서 무료로 꼭 코인 받아가시기 바라고, 시아코인은 한국인들, 세계인들이 가장 많이 보유한 코인 중에 하나거든요. 코인 예치도 금방 종료가 될 겁니다. 500만 달러의 예치금이 다 차고 나서 신청을 하시면은 이벤트가 종료가 됐기 때문에 드리고 싶어도 받아 가실 수가 없어요. 늦지 않게 신청하셔서 꼭 이번 airdrop 혜택 받아 가시고 수익에 좀 도움이 되시면 좋겠고요. 다음에 더 도움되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